안녕하십니까. 조희전 작가입니다. 오늘은 10월 7일 월요일 저녁입니다. 저도 새로운 한 주가 돼서 학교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매일 긍정확언과 나의 소망 외치기를 하는데 그거 미신 믿는 거 아니냐, 되지도 않는데 뭘 하고 있냐, 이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 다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겁니다. 이걸 하다 보면 무의식이 바뀌게 되고 목표에만 집중하게 되어 목표를 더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나폴레온 힐의 저서에 나오는 것도 아침 저녁으로 목표를 외쳐라. 그것이 바로 성공으로 이르는 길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방법을 통해서 성공을 이룬 사람이 수없이 많았을 뿐만 아니라 그 방법으로 성공을 이루지 못한 사람도 없었다고 합니다. 긍정확언 100일차, 300일차 이렇게 계속 앞으로 해나가면서 저 자신의 기록을 남기고 저 자신도 성장해 나가는 그런 영상으로 남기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100일차, 300일차까지 지켜보시면서 저놈이 진짜 성공하나 안 하나 한번 지켜보자 하는 식으로 저놈이 진짜 성공하나 안 하나 보자 라고 편히 봐주셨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또 긍정확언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불가능한 일이란 없다. 내게는 원하는 모든 것을 실현할 힘이 있다. 내게 필요한 돈은 반드시 수중에 들어온다. 멋진 일로 가득 찬 나의 잠재의식은 반드시 모든 소망을 이루어준다. 언제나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는 마음가짐으로 결단하고 행동한다. 내게는 시대조차 반드시 내 힘으로 만들 힘이 있다. 나는 나날이 점점 더 좋아진다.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 인생은 배움이다. 배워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는 없다. 나는 꿈을 실현할 수 있을 만큼의 시간, 에너지, 지혜, 돈을 가지고 있다. 나는 항상 진심을 다하며 절대 타협하지 않는다. 내게는 넘치는 에너지와 열정이 있다. 내 삶은 반드시 많은 이의 지지를 받는다. 나는 언제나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는다. 내가 하는 선택과 행동은 반드시 성공으로 이어진다. 나는 언제나 나 자신을 위한 최고의 선택을 한다. 내게는 인내력과 지속력이 있다. 내게는 좋은 것만 모여든다. 나는 커뮤니케이션의 달인이다. 기적은 내 주변에서 계속 일어난다. 내게는 우주의 무한한 풍요로움을 끌어당기는 에너지가 있다.
내게는 다른 사람들에게 꿈과 행복을 주는 힘이 있다. 내 인생을 방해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신은 내게 무한한 부와 건강, 정신적 풍요로움을 준다. 내 파워는 고갈되지 않고 언제나 흘러넘친다. 나는 언제나 최고의 선택을 한다. 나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사실을 알고 있으며 그래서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나는 성공하기까지 끈기 있게 해내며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나는 항상 최고의 수준으로 자신을 표현할 수 있다. 여기까지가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에 나오는 긍정확언이었고요. 그 다음에는 웰싱킹의 아침 긍정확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저녁이긴 하지만 아침이라고 생각하면서 읽어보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기대되는 하루가 시작되었다. 나는 오늘도 내가 원하는 모든 선한 일을 이룰 것이다. 나는 성장하고 있다. 내 인생은 더 좋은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 나는 용기 있다. 나는 부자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나는 긍정의 왕이다. 나에게는 모든 문제의 답을 찾을 수 있는 지혜가 있다. 나는 내 꿈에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다. 나는 행동하는 사람이다. 나는 한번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나는 지금 내게 주어진 것만으로도 내 인생을 최고로 만들 수 있는 지혜가 있다. 나는 내 인생을 즐기고 있다. 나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잘 알고 실행하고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길 것이다. 나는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한다. 나는 나의 하루를 좋은 습관으로 채우고 있다. 나는 내 꿈을 이루기에 충분한 자질을 갖추고 있으며 충분히 똑똑하고 충분히 건강하고 충분히 용기 있다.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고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우리 된다 된다 난 된다에 나오는 긍정확언문 하겠습니다. 나는 어떤 일도 해낼 수 있어. 나는 사랑과 기쁨과 평화만을 선택할 거야. 나의 장래는 밝을 것이다. 나는 반드시 할 수 있다. 내 인생은 점점 더 나아지고 있다. 나는 즐겁고 행복한 삶을 산다. 그 다음은 백만장자의 선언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부를 통해 내가 원하는 최고의 것을 누릴 것이다. 나는 부를 통해 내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을 도울 것이다. 나는 나에게 오는 어마어마한 돈과 풍요를 얼마든지 받아들일 것이다. 나는 지금 당장 엄청난 행운과 좋은 기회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내가 저축하는 모든 돈은 나를 위해 더 큰 부와 풍요를 가져다 줄 것이다. 내가 지출하는 모든 돈도 더 큰 부와 풍요를 가지고 내게 다시 돌아올 것이다. 나는 돈을 사랑하며 반드시 부자가 될 것이다. 나의 순자산이 복리 성장하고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것이다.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수입이 점점 늘어나며 행복하고 감사하다. 나는 백만장자의 생각 파워를 가지고 있다. 돈은 내가 원하는 모든 선한 꿈을 이루도록 돕는다. 나의 삶은 모든 면에서 풍요롭고 여유롭다. 나는 정신적, 신체적으로 모두 건강한 부자다.
다음은 하브에커의 백만장자 시크릿에 나오는 긍정확언 해보겠습니다. 나의 내면 세계가 외부의 세상을 만든다. 나의 생각들을 점검해 나에게 힘을 주는 것들만 받아들이겠다. 나의 경제적인 성공은 내가 만든다. 부자가 되기 위해 헌신하겠다. 크게 생각하자 수천 수만 명에게 기여하는 사람이 되겠다. 장애물보다 기회에 집중하겠다. 준비하고 발사하고 조준하겠다. 나는 부자들에게 감탄한다. 나는 부자들을 축복한다. 나는 부자들을 사랑한다. 나도 그런 부자가 될 것이다. 성공한 부자를 본받겠다. 성공한 부자들과 어울리겠다. 그들이 할 수 있다면 나도 할 수 있다. 정열적이고 열렬하게 나의 가치를 다른 사람에게 알리겠다. 나는 어떤 어려움보다 크다. 나는 어떤 문제도 처리할 수 있다. 나는 잘 받는 사람이다. 나는 인생에 들어오는 어마어마한 돈을 얼마든지 받아들일 것이다. 내가 일한 결과로 보상받겠다. 나는 둘 다 생각하겠다. 나는 순자산을 늘리는 데 집중하겠다. 나는 돈 관리를 잘한다. 내 돈은 날 위해 일한다. 더 많은 돈을 벌어다 준다. 두려워도 행동하겠다. 의심스러워도 행동하겠다. 불안해도 행동하겠다. 불편해도 행동하겠다. 힘들어도 행동하겠다. 하기 싫어도 행동하겠다. 계속 배우고 성장하겠다. 다음은 늘 하는 거 있죠. 에밀 쿠의 자기암시법 10번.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나아지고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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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지막으로 제 목표 선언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세계적인 교사가 될 것이다. 나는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작가가 될 것이다. 나는 5년 안에 100억 부자가 될 것이다. 나는 세계적인 작가가 될 것이다. 나는 세계적인 교사가 될 것이다. 나는 5년 안에 100억 부자가 될 것이다. 제가 이 목표 선언문을 하는 거는 허튼 소리가 아니라 실제로 다 생각을 하면서 외치고 있는 겁니다. 현직 교사로 활동하면서 어떻게 하면 세계적인 교사가 될지 늘 생각하고 있고, 세계적인 작가가 되기 위해서 원고도 계속 쓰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일들을 계속 도전하다 보면 언젠가 제 목표에 닿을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